아, 와, 우로스 신규 이 주년 테마극장 웰컴 이벤트.
이게 시작인 거야. 구하고 있었다.
오!
진짜 마음을 얻고 싶어요.
와, 잠깐만, 저 티그 뭔데? 아, 잠깐만, 티그 뭔데? 자, 이 주년 기념으로 총 육백 회의 뽑기 기회를 준다. 더블 엘다인이야 이거? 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, 뭐야 이거? 이 주년 기념해서 십오 일 특별 출첵 이벤트인데 벨라 모집권이랑 몽환의 메아리 선택 모집권을, 아, 이거 리뉴아랑 몽환사리들 포함해서 선택할 수 있는 모집권인가 보다. 빙고 이벤트도 진행하고요. 이 주년 상점 이벤트. 야, 이거 이름표 꾸미기 이쁘다. 자, 그리고 이 주년 주요 업데이트 사전 안내가 있습니다. 자, 이 주년 기념 테마극장 애니메이션 예고. 이 주년에 애니메이션이 나오나봐요. 자, 방금 봤던 대로 신규 엘다인 사도가 출시된다. 자, 경험치 boosting 이벤트. 야, 이거 좋다. 교주 레벨 일에서 칠십오 렙까지 성장 boosting, 계정 레벨을 더 빠르게 올릴 수 있는 레벨 boosting 이벤트가 진행된다. 자, 그리고 이 랭크 이상 장비 도안 요구량 개선. 이 랭크 이상의 모든 장비의 도안 요구량이 개선된다. 이거거든. 자, 그리고 메인 스토리 시즌 이 챕터 구. 역시 시즌 이도 챕터 구까지 나온다. 어? 이게, 아, 잠깐만. 테마 극장 스토리를 먼저 본 다음에 메인 스토리가 시월에 나오네? 시월 이일에 한 번 나오고 시월 십육일 날 한 번 나와서 두 번 나눠서 나온다고 합니다. 어, 상점 개편, 유료, 무료 엘리프를 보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예정이다. 그리고 농장 상점과 배틀잼 상점에 판매 중인, 그래, 전설카드 좀 로테이션 좀 자주 돌려줘라. 뉴비들 저거 명함이라도 좀 먹게. 캐틀벨, 용광검, 명상의 시간, 파스텔 비소품. 야, 이거 다 교환해야겠는데? 미쳤다. 야, 이거, 야, 이거 큰 결심 해줬는데? 잠깐만. 메인 스토리 재개봉관 무제한 감상 이벤트? 아, 그, 아, 잠깐만. 아무런 제약 없이, 그리고 침략을 안 밀어도 스토리를 볼 수 있게 해주나 보네요. 이거는 구월 십팔일 업데이트 될 때부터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와, 유튜버 에디션으로 보지 말고 인게임으로 봐라. 뭐야 이거? 시월 신규 엘리아스 프론티어 보스? 또 다른 어딘가의 엘리아스에서 백사는 기어이 자신의 손으로 실록이 우거진 거대한 나무를 불태웠다. 세상을 지탱하는 그 거대한 기둥이 불에 타오를 때 세상 또한 불탔고 잿더미가 되어가는 세상을 바라보던 백사는 큰 깨달음을 얻어 모든 것을 초월한 경지에 이르렀습니다. 뭔데? 프론티어 팀은 아무것도 없는 땅의 주인이 되어버린 뱀을 물리치고 희미하게 남아있는 세계수의 파편을 얻을 수 있을까요? 와, 흑화 우로스 보스도 나온다고? 와, 미쳤다 진짜. 아니, 고봉밥, 고봉밥 미쳤네 진짜. 이 주년 기념 테마극장 애니메이션 예고 십육 초짜리로 짧게 있네요. 티그 뒷모습이 보이네. 아, 근데 솔직히 소신발언하자면, 아, 근데 안돼. 소신발언하면 또 유튜브에서 이제 이렇게 에피드 게임즈가 많이 해주는데 갈 한다고 마음속으로 삭히겠습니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 주년 주요 업데이트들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. 와, 다른 내용들은 다음 내용들은 또 다음에 뜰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